안녕하세요, 신변입니다. 오늘은 제목과 썸네일에 적혀있는 것처럼 경찰청에서 감사장 받은 이야기, 그리고 열네 번째 사건이 시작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경찰청에서 받은 감사장. 이게 그 감사장입니다. 열어보면 이쪽에 보면 임시정부 초대 경무장을 지내신 백범 김구 선생님의 사진, 그림이 실려 있고요. 이쪽에 이제 감사장이 꽂혀 있습니다. 감사장에 적혀있는 내용을 낭독해보죠. 감사장 안양 만안경찰서 경미범죄심사위원회 위원 신성현. 귀하는 평소 경찰을 이해하고 적극 협조하여 오셨으며 특히 경찰행정 발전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제칠십오 주년 경찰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경기도 남부지방경찰청장 최해영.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청장님 감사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백범 김구 선생님 굉장히 좋아하고 존경하는데 어, 김구 선생님의 사진, 그림이 담긴 감사장을 받게 돼서 더욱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경미범죄심사위원 활동은 물론이고 또 경찰 수사 과정 등등 어, 여러 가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극 협조해서 경찰 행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시민, 국민, 또 변호사가 되도록 노력하겠고요. 당연히 또 그만큼 어쩌면 또 그보다 더 많이 의뢰인을 위해서 힘쓰는 그런 변호사, 변호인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말씀드릴 이야기는 열네 번째 사건이 시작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네, 이번 사건은 형사, 국선, 상고심 사건이고요. 죄명이 상습, 존속 폭행 등입니다. 죄명이 참 그렇죠. 지난 월요일에 대법원으로부터 국선 변호인으로 선정이 되었다는 통지서가 송달이 되었고요. 저도 처음에 이 통지서 그리고 일 심, 이 심 판결문을 읽어보면서 야, 내가 이거를 변호해야 된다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한 주 동안 고민이 많았는데요. 그래도 어쨌든 제게 주어진 사건이고 피고인에게 어떤 사정이 있는지, 재판 절차상 하자는 없었는지 등등을 살펴보는 것도 어, 법률가로서 또 변호사로서 변호인으로서 해야 할 책무 중 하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록을 받게 되면 자세하게 검토해서 할 수 있는 주장들은 해볼 생각입니다. 그런데 사실 전에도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지만 상고심은, 특히 형사 상고심은 정말 어렵습니다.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고요. 일 심에서 그래도 비교적 괜찮은 결과가 나왔는데 이 심에서 뒤집어진 케이스라서 사실상 양형부당 사유에 해당하거든요, 상고 이유가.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또 이유서를 써내야 할지 조금 막막하긴 한데, 그래도 언제나 그렇듯 어떤 사건이든 최선을 다하는 신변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볼 생각입니다. 뭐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또 결과 말씀드릴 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번 주에 좀 영상을 여러 개 올릴 계획이었고, 또 금요일에는 뭐 이 주 전이었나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죄명별 또는 소송 유형별 컨텐츠들을 좀 제작해서 올릴 생각이었는데, 일단 이번 주에 좀 생각지 않은 일정들이 많이 생겨서 좀 정신이 없었고요. 또 그 죄명별 소송 유형별 컨텐츠가 첫 번째 올렸던 사기죄 컨텐츠였죠. 반응이 별로 안 좋아서 반응에 민감한 신변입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보류해두고 이렇게 일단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서 소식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일정이 좀 여러 개 있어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시간이 나는 대로 최대한 촬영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은 뭐 반응과 상관없이 올릴 수 있는 컨텐츠들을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뭐 제 개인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법한 최신 대법원 판례 정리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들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한동안 올리지 않았던 브이로그라든지 신변잡담 이어갈 컨텐츠들도 있고요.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생각하고 있는데 또 여건이 되는 대로 차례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는 최근에 늘 그렇게 했듯이 게임 영상 몇 개 올라갈 예정이고요. 주말은 저도 쉬어야죠. 다음 달은 이제 개업 일 주년이 되기 때문에 관련한 영상들 또 관련한 이벤트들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영상 올라가고 이벤트가 시작이 되면 많은 호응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벌써 시월도 이렇게 다 끝나가고 이제 십일월, 십이월 또 두 달만 지나면 올해도 다 끝나가는데, 코로나로 또 여러 가지 악재들로 힘들었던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새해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오글거리지만 그런 여러분 곁에 항상 이 신변이 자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남은 시간 그리고 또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